자, 주어진 문제가 해가 뭐라고 했어? 해가 모두 유리수가 되고 싶어. 근의 공식 쓸게요. 짝수 공식. A분의 2를 빼내면 마이너스 4, 이게 b prime 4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 제곱 16 마이너스 ac, a는 2, c는 a 마이너스 6. 자, 그래서 여기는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하면은 16 마이너스 2a 6, 2, 12 플러스 12. 그쵸? 네. 그래서 얘가 28. 그래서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8 마이너스 2a. 얘가 어쨌든 루트를 벗어나야 되는 거죠, 지금. 그치? 그러면 28 마이너스 2a가 어떤 수의 제곱수가 돼야 돼요? 그치? 근데 자연수 a 값을 구하는 겁니다, 우리가. 그러면 얘가 0이 돼도 상관없어요. 맞지? 0이 돼도 이렇게 유리수의 근을 갖잖아요. 그러니까 a가 얼마가 돼도 돼? 14가 돼도 상관없겠죠. 그치? 자, 그 다음에 28-2a가 1이 돼도 상관없어요. 이만큼 1 되면 루트를 벗어나니까. 그러면 2a가 27 돼야 됩니다. 근데 얘는 자연수 아니죠, 지금. 그치? 자, 다음 28-2a가 2의 제곱, 이게 2의 제곱 4가 돼도 된다고요. 그러면 2a가 24, 12, a가 12가 돼도 상관없네요. 그 다음에 28-2a가 누구의 제곱? 3의 제곱 9가 돼도 상관없네요. 근데 얘가 넘어가면은 자연수 안 되죠, a. 그치? 안 돼요. 28-2a가 4의 제곱 16. 그러면 2a가 넘어가면, 얘가 넘어가면 12. 그러면 a는 6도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28-2a가 25가 되는 경우, 얘가 넘어가면 3 되는데 자연수 안 되죠. 그리고 28-2a가 6의 제곱 36이 되는데 자연수 안 됩니다. 음수가 나오죠. 자, 그래서 될 수 있는 것은 14, 12, 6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얘랑 얘랑면 20 하고 32가 되겠네요.